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당황스럽습니다. 와, 이게 진짜 바이크는 비 오면 답이 없네요. 지금 거의 다 오긴 했는데 9km 남았는데 이 쉴드에도 물이 막 있고 그러니까 앞이 정말 보기가 어렵고 바이크는 진짜 비 오면 쥐약인 것 같습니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위급한 상황.
루트플랜트.
이것이 바로 진정한 고독한 라이더의 극한 라이딩.
안녕하십니까. 무려 바이크로 우중 라이딩을 경험한 바이크 유튜버 모토라이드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엄청나게도 <laughs> 제가 라이딩을 했습니다. 라이딩이 아주 드물게 라이딩 컨텐츠가 올라오지만 사실은 컨텐츠를 안 만들 뿐 라이딩은 계속 짧게 짧게 단타로 막막 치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은 루트플랜트라는 카페에 다녀왔습니다. 꽤나 먼 길을 달렸고요. 커피 마셨고요. 복귀길에는 비도 맞았고요. 우리 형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오케이, 출발.
지금 시간 10시 15분. 놀랍게도 저는 바이크를 타고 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학여울역으로 갑니다. 그곳에 이제 중년 남자 둘이 저를 기다리고 있지요. 그곳에서 잠시 조인한 후 어디로 가더라? 용인 쪽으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가서 뭐 할 거냐면요, 루트 플랜인가? 오늘 카페 갑니다. 놀랍게도 518km를 달린 바이크 유튜버. 이렇게 도로에서 혼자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정말 유튜버 같군요. 엄청납니다. 차가 몹시 막히는 아침 출근 시간. 서울은 무조건 항상 막히죠. 낮에는 무조건 막힙니다. 오늘 날씨는 추워진다고 했었는데 별로 안 춥네요. 이 우주가 저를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바이크 타라고. 이 소중한 일상, 바이크를 탈 수 있는 일상, 그렇게 춥지 않은 일상, season off가 없는 일상, 이게 바로 진정한 모토라이드의 바이크 생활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놀랍게도 코가 막힌 상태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이 오뎅바 달았습니다. 오뎅바 달고 여기에다가 이 GPS 시계 순토 심심해서 달아봤고요. 아시는 분이 이렇게 비슷한 내비게이션 시계를 달았는데 그게 멋있어 보여서 저도 한번 달아봤습니다. 멋있죠? <laughs> 요 액션 캠을 켜기 위한 리모컨이 바로 이겁니다. 이걸로 이렇게 리모컨 할 수 있고, 이렇게 View도 볼 수 있어서 편안하지요. 인스타 360 제품이고요. 요것도 action cam mount인데 요걸로 달고 있습니다. 이거 테스트 해봤는데 별로 아직은 뭐 위험한 거 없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핸드폰도 원래 공기계로 사용하려고 했는데 그거 너무 귀찮아가지고 <laughs> 그냥 요걸로 사용하고 있고요. 무대뽀로. 근데 요렇게 관절이 있으니까 이런 데서 조금 이렇게 충격을 좀 완화해주지 않을까라는 추측으로, 믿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출발! 또 저한테 이 스피드 400에 맞는 뭐 아이템이나 뭐 이런 거 이렇게 추천해 달라고 하셨는데, 추천을 하고 싶은데 제가 다 그런 걸 사서 리뷰를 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저는 가난합니다. 2,000명밖에 안 되는 구독자고요. 한 10만원 돼야지 그런 거 직접 사서, 10만 돼도 직접 사서 하기 어렵고요. <laughs> 한 100만원, 50만원 돼야지, 30만원 돼야지 좀 사서 유튜브 제작비로 이렇게 지출을 해도 또이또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그냥 저렴한 것들은 제가 직접 사던데, 저렴하지 않은 거, 비싼 거는 협찬 주세요. 리뷰 요청해 주시면 리뷰 해드립니다. 아이고, 또 신호 걸렸죠? 지금은 이 full face 헬멧을 쓰고 왔습니다. Full face 헬멧, 요 full face 헬멧을 쓰고 왔는데, 이 shield를 닫으면 뭔가 선글라스에 이렇게 쓰면은 선글라스에 습기가 차거든요. 이 shield에는 Pinlock이 붙어 있어서 습기가 안 차는데, 이 선글라스에 습기가 차서 이렇게 썼을 때는 shield를 이렇게 완전히 닫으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살짝 열어두거나 언제든지 바로 버튼을 안 눌러도, 요 버튼을 안 눌러도 바로 열 수 있게 살짝만 닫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번에 완전 꽉 잠갔다가 아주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이거 순간적으로 열기가 어려워가지고 갑자기 앞이 새하얗게 보여가지고 완전 당황했지요. 그 이후부터는 선글라스를 만약 끼면 이 shield를 완전히 닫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shield를 이렇게 이용하기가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 shield를 썬팅 돼 있는 거 이거를 사나봐요. 근데 그거 사면은 이제 낮 라이딩, 저녁 라이딩 이런 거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귀찮지 않나? 하하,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또 아침용 헬멧, 저녁용 헬멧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게 되는 건가요? 방금 놀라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 바이크 자켓이 굉장히 딱 단단하잖아요. 지금 이런 옷이 되게 딱딱하거든요. 두껍고 무겁고. 근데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고속으로 달릴 때 이 주행풍이 확실히 이런 자켓은 안 느껴지네요. 덜 느껴져요. 원래 얇은 옷 입으면, 그냥 바람막이 입으면 주행할 때 주행풍이 몸을 이렇게 밀어내거든요. 내 몸이 바람에 밀리는 순간 이게 약간 무서워지는데, 이런 옷을 입으니까 약간 이 주행풍을 견뎌내네요. 이게 몸이 덜 움직여져요. 몸이. 그러니까 두려움이 좀 없어집니다. 두려움이 적어지죠. 역시 이래서 전문 장비를 입는 거죠. 아, 몸이 안 밀려, 몸이. 빨리 달려도. 빨리 달린 건 아니지만 <laughs> 요 정도 달려도 원래 이렇게 몸이 이렇게 바람에 밀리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하하, 엄청나네요. 놀랍네요. 한쪽 코에서 콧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잘 닦이지도 않는데 계속 내리고 있네요. 풀 페이스라서 콧물 닦기도 어렵고 참 난감한 상황입니다. 날씨가 별로 춥지 않아서 바이크는 탈만 하군요. 괜찮은데요. 장거리 갈 거 아니니까. 강원도 쪽으로 넘어가면은 좀 기온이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서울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볼따구를 한번 씹어가지고 지금 아프네요. 지금 차가 더럽게 막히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엄청나게 막히고 있고요. 스시오까지 왔습니다. 바로 출발. 여기 학여울이고요. 학여울. 와, 여기는 더 심하게 막히네요. 심하게. 볼 꽉 껴. 볼 아파. 저는 이 헬멧이 내피 사이즈만 다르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글램스터 이런 거는 외피까지 이 쉘 자체가 다른, 크기가 다른데 HJC나 그 모테로스의 레트로보 헬멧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보통 대부분의 아주 고가 라인 브랜드 아니면은 보통은 거의 다 이 내피 사이즈가 바뀌는 거더라고요. <laughs> 저는 당연히 외피까지 다 다른 크기인 줄 알고, 제가 자전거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외피도 좀 다를 줄 알고 작은 사이즈가 가볍고 더 어떤 소드핏 이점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밖에서 보면 다 똑같다는 점. 망했어. 그래서 볼이 너무 꽉 껴. 이제 목적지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1차 집결지. 날씨 괜찮은데요? 추워. 이 바이크가 바뀌면 성격도 바뀌는 느낌. <laughs> 고독한 라이더의 더 비트 정우성처럼 거의 빙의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두둥 두두두둥 두두두두두둥. 이야, 루트플랜트. 이야, 아이스크림도 있다. 이야, 와, 기깔난다. 와. 이야, 이야, 우와, 우와, 엄청납니다. 카페 왔고요. 이건 제 바이크고요. 여긴 또 아는 형님의 바이크고요. 또 아는 형님의 바이크지요. 로얄엔필드 컨티넨탈이고요. 트윈. 그래서 요거는 아이고, 이 머플러가 쌍발이지요. 머플러가 쌍발이고요. 캐노피가 달려 있고요. 요 세퍼 핸들이 멋있습니다. 요거가 멋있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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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순정인가? 카페 레이서 감성이고요. 요 포지션이 제가 딱 좋아하는 포지션입니다. 양발 다 닫고요. 이렇게 핸들도 적당히 좀 낮아가지고 어색하지 않고 살짝 숙여진 모습, 그런 느낌이 좋아요. 멋있더라고요. 이 바인드 미러도 좋고요. 핸들 포지션이 예쁜데? 요, 이건 슈퍼 벨로체. 요, 요, 멋있고요. 멋있고요. 야, 이 날개. 아, 씨, 개쩐다, 씨. 그리고 요 디자인 보면, 야, 겁나 멋있죠? 얘도 이 바인드 미러 요거가 좋더라고요. 이 R차에는 보통 여기에 이렇게 미러가 달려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저는 이게 안 예쁘더라고요. R차의 디자인을 해치는 게 미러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바인드의 미러가 이렇게 달리니까 얘는 더 괜찮아 보인다. 제 스타일이다. 요 디자인이 좋습니다. 요게 이제 카페 레이서죠. 아구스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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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깔납니다. 기깔나. 야, 진짜 씨. 겁나 이쁘네. 얘는 제 바이크고요. 지금 가방은 사이드로 달았죠. 지난번에 여기다가 달았다가 이 브레이크 등이 가려져 가지고 옆으로 다시 옮겼습니다. 아주 더럽죠? 먼지가 아주 많아가지고 세차를 한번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히히히. 요, 핸들이 혼자 이렇게 위에 있습니다. <laughs> 로드킹? 이야, 이야. 뭐 제 스타일의 바이크는 없지만 그래도 눈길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멋있고요. 오, R18 박스 엔진 멋있죠? 우와, 씨, 이거 봐봐. 멋있죠? 어허, 이 뒤에 저거 판매하는 건 아니겠죠? 이야, 베스파 인테리어 소품이죠? 턴테이블도 있고요. 슝.
복귀, 복귀, 복귀.
여기서 잘 놀고 잘 먹고 갑니다. 이제 아는 형님 한 분은 바로 가셨고요. 한 분은 살짝 동선이 겹쳐서 초반에 같이 갑니다. 그리고 형님 안녕 안녕 했죠. 에스코트 해주시다가 가셨는데 다시 만났죠. 하지만 이내 곧 헤어지고 강남에 들어섰습니다. 어호, 차가 역시 엄청 막히는군요. 두둥, 놀랍게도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당황스럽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우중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도 나가가지고 간신히 좀 충전해서 이제 다시 출발해 봅니다. 하하. 와, 이게 진짜 바이크는 비 오면 답이 없네요. 지금 거의 다 오긴 했는데 9km 남았는데 이 쉴드에도 물이 막 있고 그러니까 앞이 정말 보기가 어렵고 바이크는 진짜 비 오면 쥐약인 것 같습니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위급한 상황. 큰일이야. 이거 어떡해. 빡센데? <laughs> 당황스러운데? 하지만 이것도 다 이겨내야죠. 영웅서사에서 어우, 저기 하야부사 오라가 있는 걸로 봐서는 유튜버인가? 안녕하세요. 저분도 급하고 나도 급하고 빨리 가야겠습니다. 어우, 야, 어우, 어우, 막 물이 막 엄청 튑니다. 얼굴로 다 들이튀죠.
야, 이것이 바로 진정한 고독한 라이더의 극한 라이딩이다. 지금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신발도 젖고 있는 것 같아요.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죠? 와, 이거 시야가 안 보이니까 오토바이 라이더들은 비 오면 진짜 큰일이네요. 아, 와이퍼가 달린 헬멧 있죠? 그런 거. 그런 거가 시급합니다. 예, 어우, 추워, 추워. 예, 추워지네요. 신발도 젖고 바지도 거의 젖고. 오늘 바지가 이게 등산복인데 그래도 약간 바람, 이 물을 좀 막아주긴 하네요. 아직 허벅지가 젖진 않았습니다. 엄청납니다. 하하. 야, 몸에 이 물이 들어온 건 아니지만 발은 살짝 젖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발가락이 좀 촉촉한 느낌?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여기 한번 딱 저 쳐다보는데, 아, 타이밍 놓쳐가지고 인사를 못했네. 그냥 가죠. 어이구 따가워. 물 막 들어와. 아파. 와, 야, 이거 쉴드를 닫을 수 있는 손이 없습니다. 어우, 야, 이거 빨리 가면 안 되겠다. 야, 무섭다. 야. 어우, 이거 쉴드를 닫으면 또 앞이 너무 안 보이고. 하하, 이거 굉장히 어려운 게 바로 우중 라이딩이군요. 방금 물따귀를 너무 심하게 맞아가지고 잠깐 멘탈이 나갔었어요. <laughs> 어우, 물 있어서 미끄러질까봐 무섭네요. 변속도 어떻게 하는지 까먹고 약간 당황하는 그런 포인트가 있네요. 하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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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하하, 조심 조심. 하야부사 안녕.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야. 야, 이거 뭐야. 오늘 제목이 그냥 우중 라이딩으로 바뀌겠네요. <laughs> 이거 뭐야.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갑자기 1시간 만에 분위기가 싹 바뀌어져 버렸죠? 그래도 눈이 아닌 게 다행인 건가? 비가 났나? 아, 눈이, 이게 눈으로 왔었으면 쌓였겠죠? 그러면 더 위험했겠죠?
아이고야. 6km 남았고요. 6km, 7km 남았고요. 하하, 우리 형님들, 저와 오늘 만났던 형님들은 아마 다 도착한 것 같고요. 저만 이제 무복 문자를 아직 안 줬는데 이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그쪽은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상황을 아마 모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놈 왜 연락을 안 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하하, 발가락이 젖었습니다. 엄청나군요. 하지만 이 정도 발가락 젖은 걸로 굴복할 순 없죠. 아이고야. 오늘 그래도 풀 페이스 쓰고 와가지고 그나마 낫네요. 이 비를 아마 오픈 페이스로 이렇게 쌌으면은 거의 버프도 얼굴 다 젖고 얼굴로 이제 물딱이 엄청 맞으면서 멘탈도 나가고 막 그랬겠죠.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다. 다행이다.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무한 긍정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죠. 출발. 어허. 어허. 야, 어린이 보호해야죠. 어린이 보호. 콧물인지 빗물인지 섞여 있어가지고. 하하. 어우, 세차 하려고 그랬었는데 이 자연 세차가 돼버렸네. 내추럴 세차. 이거 참 야단났네. 비가 살짝 그친 것 같습니다. 아니네. 조금 오네. 오늘은 이렇게 라이딩 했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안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배터리가 없어요. 아무튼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바이크 라이딩 하는 영상은 사실 보나요? <laughs> 안 보실 것 같은데 이런 거 안 올리면은 왜 안 타냐고 그러고 이런 거야. 또 이런 거 올리면은 그냥 바이크 구경이나 하라고 하고 너무 어렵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피스. 예.